반갑습니다. 원신을 하는 이라면 모두가 알아주는 낭만의 전도자, 호소인 보치라고 합니다. 정확히는 아무도 관심 없는 개똥 철학과 오글거리고 씹덕스러운 독백으로 유튜브에 영상을 올리고 있는 평범하게 무능한 사람입니다. 맞는 말이지만 제가 직접 말하고도 자괴감이 몰려오니 더 이상은 말을 아끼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다이루크인데요. 저는 멋있는 장신 남캐를 굉장히 좋아하는 사람이고 그것 때문인지 아니면 다른 이유가 있는 건지는 모르겠지만 이나즈마 훈도시 연합의 수장이라 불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의 most 캐릭터는 아야토이고 두 번째는 아라이탐이죠. 타르탈리아도 뽑으려고 했습니다만 오늘의 주인공인 그 친구 때문에 못 뽑았습니다. 그렇게 저는 과금을 그렇게 많이 하는 유저가 아닌데도 불구하고 벌써 3돌이 되어버린 이 친구를 보면서 복잡한 심정을 느끼고나 합니다. 묵직한 대검을 빠르게 휘두르는 강력하고 시원스러운 힘, 다소 중이스럽지만 차분하고 냉정한 성격, 그리고 남자라면 좋아할 수밖에 없는 불속성입니다. 이리도 매력적인 캐릭터인데 지금까지 이 친구한테 큰 관심을 주지 않은 이유는 별거 있나요? 나름 초창기에는 드높은 위상을 자랑했던 걸로 보이지만 제가 이 게임을 시작한 시점에서 그는 이미 퇴물이 되어 있었습니다. 다이루크는 매우 짧은 쿨 타임과 가동률이 높은 궁극기로 별다른 딜 로스 없이 빠르고 강직하게 지속적인 딜링을 이어나가는 것이 장점인 캐릭터입니다. 허나 시간이 지남에 따라 메인 딜러의 현자 타임이 온 순간에 서브 딜러와 서포터가 한 번에 빌드업을 하여 하나의 사이클로 굴리는 것이 메타로서 고착화되었고 쉴 새 없이 우직한 딜링을 이어나가는 것이 장점이었던 다이루크는 이제 낮은 계수만 남아있는 허접이 되었습니다. 그런데도 다이루크를 계속해서 사용하는 사람들이 있고 그 사람들은 항상 이런 말을 내뱉곤 합니다. 다이루크에게는 감동이 있다. 어디서 파생된 문장인지 어떤 심정으로 하는 말인지 전 모릅니다. 하지만 그들이 말하는 것처럼 아직 다이루크에게도 희망이 남아있다면, 감동이라는 게 존재하는 친구라면 적어도 픽돌로 나왔을 때 기분이 나쁘지 않을 만큼의 그 정도 위치의 캐릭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명이 오기 전 어둠을 조금이라도 밝힐 사람이 있어야 해.
그러려면 아무래도 인식 개선이 필요하겠죠. 제가 영상 몇 개 올린다고 달라질 게 있겠냐마는 천에 하나 만에 하나라도 다이루크에 대한 안 좋은 시선이 조금이나마 괜찮게 변한다면 그것만으로도 이 영상이 가진 가치로서는 충분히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 다만 그러기 위해서는 말로만 떠들 게 아니라 확실하게 강력한 다이루크를 직접 보여줄 필요가 있는데, 일단 제가 마녀 성유물 파밍을 단 한 번도 해본 적이 없고 다이루크한테 줄만한 무기가 강화도 안 한 1재련 2무기 외에는 딱히 없습니다. 없기는 왜 없습니까? 일러스트에 전용 무기도 있잖아요. 아니, 내가 늑대의 말로가 어딨습니까? 아니요, 드래곤 블러드 소드 말입니다. 아유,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아프다, 아프다, 아프다. 무슨 드래곤 블러드 소드요. 뭐 말을 못하겠어. 진중하고 힘겨운 고민 끝에 내린 결론은 하나. 콜드씨. 저도 콜드씨의 존나센 다이루크를 써보고 싶습니다.
에. 갑자기요? 크크크크크.
그렇게 사정사정하여 얻은 소중한 다이루크. 카즈하와 베넷의 빌드업 이후에 아야카의 궁극기로 얼음 부착을 넣습니다. 그리고 낭만.
아무리 다이루크의 인식이 안 좋게 자리 잡았다고 해도 이토록 강력한 딜을 제 눈으로 목격하게 되면 이야기가 조금 달라진다고 생각합니다. 다이루크는 약하지 않다고 주장하는데 이만큼 확실한 증명은 없을 테지요. 그러나 결과적으로는 창작자라면 누구나가 겪는다는 아니야, 내가 원한 건 이게 아니야! 와장창! 이 되었습니다. 여러가지 이유가 있을 건데 일단 접근성 문제가 있습니다. 시작한 지 얼마 안 된 뉴비가 저한테 와서 이렇게 묻습니다. 이 캐릭터에 3개월 정도 투자하면 이렇게 될 수 있나요? 흐무 흐무 흐무. 아니요. 이렇게 되니까요. 그리고 개인적인 양심의 문제나 설득력의 문제가 있습니다. 제 계정도 아닌 남의 계정으로 온갖 멋있는 척을 해봐야 이게 보는 이들로 하여금 어떤 생각을 하게 만드냐는 겁니다. 다이루크는 무엇이든지 충분히 가능하다고 말하려면 누구에게나 그렇고 어떤 상황이든지 그렇다는 걸 증명해야 하는데 이건 폭포와도 같이 쏟아부은 노력의 결실이었으며 강물과도 같이 흘러버린 세월의 흔적이었습니다. 나쁘게 말할 만한 것은 아니겠지만 보편적으로 그리고 객관적으로 다이루크라는 친구의 성능을 입증하기에는 다소 특별함이 묻어있다고 생각합니다. 결국은 내가 해야만 한다는 거죠. 내 계정에 내 손으로 이루어낸 나의 다이루크로. 다이루크에 아무런 관심도 두지 않았던 나도 할 수 있으니 당신 또한 그러하리라고. 그걸 입증하기 위해서라도 읽어내겠습니다. 모두에게 낭만과 감동을 줄 수 있는 우리의 다이루크를 말입니다.